안녕하세요, 바리스타 키입니다. 아, 오늘도 지금 대구 동성로 시내 나왔는데요. 아, 이게 사람 많아가지고 진짜 카메라 들고 내가 하지를 못하겠다. 지금 이것도 저 정말 용기 내서 하는 거거든요. 아, 사람들 많이 쳐다보니까 빨리 가서 올라가서 할게요. <laughs> 근데 도저히 카메라 들고 못하겠다. 매장 마감하고 진행되거든요. 아, 지금 좀 늦게 시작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다들 센스 있게 음악 다 꽂으신다 진짜. 하, 센스. 이제 손님 다 나갔다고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.
제가 해야 할 게 있을까요?
어, 그냥 뭐 마음의 준비? <laughs> 바로 촬영 들어갈 거니까 마음의 준비 하시면 돼요. 매장 이름이랑 나오기 때문에 매장 너무 더러우면 또 사장님 별로 안 좋아하실라? <laughs> 어, 이거 이 층인데. 수업, 수업하기 전에 떨어지면 안 되는데.
아니, 하나 던져도 없어, 진짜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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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이걸 다 하나 다 옮겨야 되는 거구나.
아, 네네.
어, 다 했습니다. 와. 자기소개 잠깐만 좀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크다.
<laughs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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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봐야죠?
아, 뭐 카메라 뭐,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.
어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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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스물다섯 살 대구 브라운브릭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매니저 유정훈입니다.
아, 매니저입니까?
아, 네, 매니저.
오. 아무래도 오늘 문의하신 게 딱 끝.
약간 끝마무리랑 중간으로 쫙 이쁘게 꺼지지가 않는.
마무리. 네, 진행해보죠, 아무튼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뭐 천천히 준비, 마음의 준비 진짜.
가장 어렵네요. 아. 하트 결을 넣고 싶은데 계속 네, 두 번째 결을 넣기가 힘들더라고요.
아, 예, 두 번째예요? 아, 맞네. 거품량이 좀 많거든요.
거품량이 좀 많아요.
많으면은 일단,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전반적으로 거품량이 많으면은 더 과감하게 해야 돼요.
네네.
아,
아, 네, 지금 빠집니다.
떴다가 바로 해서 잘 달라.
네.
힘들지.
와,
아, 야, 이 깊은 잔도 좀 잘했다네 이거.
와, 와,
이거 좀 잘, 이거 좀 잘했다. 이거 좀 잘했다. 와, 나 이거 좀 잘했다. 나 이거 좀 잘했다. 와, 뭘 소름이야, 소름은.
와, 소름 돋았어요. 아, 예. 아, 진짜 잘했네.
어, 거품 양 같이 볼게요.
네?
어, 바로 보이죠?
네네.
바로 커피 보이죠?
아, 네.
아까 정훈 씨 거는 하면은 맞죠? 안 보이잖아 아직까지도.
네.
시간이 지났는데도. 자, 거품이 없으면은 우유가 그만큼 많기 때문에 내가 힘을 살짝만 줘도 쭉 밀려요. 우유는 액체니까 힘이 더 있잖아요 아무래도.
음, 네.
그래서 내가 핸들링 할 때도 살짝만 하면 되고. 한데 음
여기서 중간부터. 음,
앞으로 앞으로 가야지. 세게 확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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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별 좀 났네. 그치. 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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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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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.
음.
네. 그냥 넘쳐도 되니까 해가지고
하고, 중간에 과감하게.
앞으로. 그치. 오, 세게 확. 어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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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마지막 그냥 푹 붓고 들고 끄고. 와, 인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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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와, 아, <laughs>
야, 인정.
와,
뭐 또 닭살 돋는 또 확인하고 있다 또 자기 피부 확인하고 있다.
와,
끝나자마자. 와, 이거 잘했다.
어,
봐. 팔을 왜 버렸는데 왜 계속 뭘 소름 돋았다고 해서 라떼아트 한 걸 뭐야 저거 팔에 소름 돋는 거 보고 있는 계속.
소름 돋았어요. 어, 어,
어, 잘했다. 진짜 잘했다. 진짜 잘했다.
어,
이 모양 나오기까지 혼자서 얼마나 걸렸어요? 오래 했잖아. 한 대 안 나왔잖아 계속.
맞죠, 맞죠.
왜 그러겠어요? 본인이 뭐가 잘못된지를 모르니까 그런 거야.
어,
이봐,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했잖아 혼자서.
와, <laughs> 찍어야겠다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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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앞으로. 그치 그치. 마지막에 하나 후 그냥. 와, 야, 끝났다.
아, 아, 선생님, 제자는 이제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아,
와, 두 개 다 이렇게 나왔다. 와, 야, 이번에 서로만 눈하는가?
아, 소름 또 나왔어요.
<laughs> 와,
아, 피부가 내, 아, 제가 이렇게 소름이 잘 돋는 피부가, 아, 말도 안 돼.
아,
아,
거품 치는 거 진짜 중요하니까 어, 계속 확인하고 집에 가서 닭살 <laughs> 조심하시고.
아, 와, 아, 제가, 아, 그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진짜.
아, 잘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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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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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죠? 아, 잘했어요. 수업 어땠어요?
아, 진짜.
<laughs> 뭐야 뭐야 자꾸.
아, 진짜. 이거 인증샷, 인증샷, 인증샷.
아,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.
너무 좋았어요.
아니요, 그 정도면 엄청 잘했잖아요. 우유도 봐, 꼴랑 세 개, 두 개, 세 개 다 안 썼잖아.
일부러 우유 발주 넣어가지고 지금.
아, 진짜.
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
화이팅해요.
네, 네, 다녀오겠습니다, 사장님.
커피 계속해. 에.